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이춘길이라고 합니다. 자, 제 이름은요, 자, 이춘길입니다. 아시죠? 저를 갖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이비에스에서 강의를 하고요. 지금은 생산성 본부에서, 자, 생산성 본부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금 제가 여러분들하고 상당히 많은 시간을 거쳐서 유통관리에서 강의를 했는데요. 자, 지금은, 지금부터는 자, 성안당 출판사에서 나온 자, 교재를 가지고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부터 제일 강의, 자, 첫 번째 제일 과목인 뭐를 시작하냐면은 유통물류 일반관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유통물류 일반관리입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 그 앞에 나와 있는 씨디를 보시고 어느 정도는 아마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 각 과목별로 들어가는 내용에 따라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유통물류 일반관리인데요. 자, 제가 뭐라 했습니까? 일반이라는 개념은 사실 큰 의미가 없다겠습니다. 따라서 자, 유통, 유통관리 하셔도 되고요. 자, 물류관리 하셔도 됩니다. 따라서 상공회의소에서요. 상공회의소. 자, 아, 자, 출제 기준표에 자, 대분류 해가지고 첫 번째가 나와 있듯이 유통관리입니다. 유통관리가 있고요. 두 번째가 뭐가 있느냐 하면은 당연히 나오겠죠. 뭐? 물류관리다. 네, 그렇습니다. 물류관리가 있고요. 세 번째가 뭐가 있냐 하면은 바로 소매물류라는 게 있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 과목을 공부함에 있어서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실 때, 어, 이게 물류, 물류, 야, 우리가 유통관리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는데 어째서 물류, 물류 이런 게 많이 있나? 맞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을 했냐면은 유통관리사 이 급은요, 일반관리에서는 물류관리사 과목이 오십 퍼센트를 초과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자, 오늘부터는요, 여러분들께서 제일 과목 유통물류 일반관리를 들어가시는데, 제 첫 번째가 유통관리부터 시작해서 물류관리, 소매물류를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중점을 두어야 될 내용이 유통관리에서 약 오십 퍼센트의 포인트를 주시고요. 그 다음 소매물류에서 약 한 삼십오 퍼센트의 포인트를 주시고, 나머지는 자, 십오 퍼센트 가까이는 물류관리를 여러분들께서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과목 유통물 일반관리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께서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유통이란, 유통이란 게 뭡니까? 자, 흐를 유자죠. 자, 유통이란 건 뭐냐? 여러분들께서 잘 아실 것입니다. 흐를 유자의 통할 통자입니다. 즉 뭐냐? 물건이 통한다는 것이죠. 어떤 시스템을 거쳐가지고 물건이 흘러서 간, 가는 것입니다. 물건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러면 어디를 가느냐? 첫 번째, 자, 여기가 제조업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지금 마시거나 아니면은 무엇을 가지고 계시면은 그 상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제조업자는 처음에 물건을 생산할 때요, 자기 자신이 물건을 소비하기 위해서 이 물품을 만든 건 아닙니다. 따라서 최종적인 목적은 소비자들에게 판매를 함으로 해서 자기 자신의 영리를 취득하기 위해서 물건을 만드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소비자가 있습니다. 자, 뭐냐면은 소비자 쓸게요. 사실적으로 보면은 앞에 최종 소비자라고 써야 되는데 최종자는 안 써도 여러분들이 자 아실 것입니다. 따라서 제조업자가 물건을 만들어서 소비자가 소비를 한다, 즉 사용을 한다. 이게 유통 경로의 일반적인 원칙인데 단순하게 이런 것만 있느냐? 아니죠. 이 과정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따라서요, 이 사이, 이 어디 있습니까? 이 제조업자와 소비자 사이 뭡니까? 중간에 들어온다 해서 일반적으로 중간상이라고 합니다. 중간상이요. 그러나 좀 더 세분화시켜서 보면은 여기에 뭐가 있느냐? 자, 도매업자가 있습니다. 도매업자가 있고요. 또 여기에 뭐가 있느냐? 소매업자가 있습니다. 자, 도매업자와 소매업자요. 여러분들 분명히 알아두십시오. 제조업자로부터 도매업자, 소매업자, 그 다음에 소비자로 가는 이 경로가 유통 경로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유통산업이라고 하면은 즉 도매업과 소매업입니다. 자, 제가 왜 도매업자, 소매업자를 썼냐면은 여기에서 제조업자와 소비자, 즉 사람을 썼기 때문에 도매업자, 소매업자로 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조업체라고 하면은요, 도매상, 소매상, 그 다음에 소비자 이렇게 써야 되겠죠. 여러분들 것이, 아, 여러분들께서 그 내용은 충분히 이해를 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제조업자로부터 이런 소비자에까지 가는 경로가 무슨 경로다? 여러분들은 제가 이 책 맨 마지막 유통정보 끝까지 할 때 이 그림을 자주자주 그릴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아하, 이게 유통 경로구나, 여러분들 생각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유통 경로가 우리 사회에 어떠한 영향을 주느냐? 그럼 사회적인 측면과 경제적인 측면을 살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요. 자, 첫 번째가, 자, 유통의 사회적 영향이라고 해도 되고 뭐 다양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유통의 사회적 영향은 뭐냐? 자, 그 다음에 유통의 경제적 영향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는데요. 유통의 사회적 역할. 자, 유통이라는 것은 제조업자로부터 소비자가 물품을 구매하는 데까지 가는 경로를 유통 경로로 했습니다. 따라서 가급적이면 이 사회적 역할은 뭐냐면 우리가 물품을 구입했을 때 손쉽게 어디에서든지 손쉽게 우리가 물품을 받아가지고 사용하는 게 바로 사회적 역할의 근본적인 취지입니다. 경제적 역할은 뭡니까? 경제적 역할을 건 뭐냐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단순하게 제조업자로부터 소비자에까지 물건이 공급이 되는데 만약에 백 원을 갖다가 비용이 들어가는데요. 소비자가 이 물건을 취득함으로 해서 전체적인 비용이 백오십 원이 들어간다면은 오히려 마이너스 오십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따라서 사회적인 비용은요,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이래서는 안 되겠다. 따라서 즉 뭐냐면은 이 이 배 가까이 되는 이런 비용의 효익이 창출되고 나머지 비용이 백오십이라면 오십만큼 사회적으로, 즉 경제적으로 이득을 추구해야 된다. 경제적인 철저한 경제적인 논리에 의해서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잘 보세요. 유통의 사회적 역할과 유통의 경제적 역할을 한번 보시고요. 자, 그럼 교재에서 어떻게 나왔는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있죠? 자, 어디 뭐냐 사 페이지를 한번 보십시오. 자, 따라서 유통산업의 사회적 역할이고요. 그 다음 페이지 유통산업의 경제적 역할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유통의 개념부터 나오는데요. 유통의 개념이라는 것은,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유통의 흐름은 제조업자로부터 소비자에게까지 가는 흐름 경로를 말합니다. 따라서 거기에 말했지만요, 유통이라는 것은 영어로 쓰면은 뭐라고 나와 있나요? Distribution입니다. Distri, 그거 나왔습니다. 책에 distribution입니다. 자, distribution이라는 건 뭐냐면은 어떠한 통로도 되시겠지만요, 경제적 의미에서는요, 분배라는 측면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분배라는 건 뭐냐? 자, 분배라는 것은요, 내가 가지고 있든지 골고루 모든 사람들에게 물건을 갖다가 공급하는 측면을 분배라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했을 때 distribution이라는 것은 영어상으로 말했을 때는요, 분명히 여러분은 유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나와 있고요. 일 번, 양가로 일 번과 일, 이, 삼은 개념적인 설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보셔도 이해가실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양가로 이 번 유통의 사회적 기능이 나와 있는데요. 뭐 그런 내용이다. 유통이란 건 뭡니까? 자, 유통이란 것은 옛날에 소매점, 구멍가게 있잖아요. 구멍가게 같은 경우도 상당히 어땠습니까? 자, 옛날 같은 경우는 그냥 할아버지가 앉아가지고 담배 팔고 막걸리 팔고 그 다음에 뽀빠이 같은 거 팔고 뭐 그런 식으로의 그런 전빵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다양한 축으로 변화가 됐습니다. 따라서 유통이란 건 뭐냐면은 이제는 어느 정도의 상승된, 즉 뭐냐면 설비라든가 자본이든 갖춰져 있는 상황에서 유통이라고 사실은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옛날 같은 게 구멍가게라든가요, 그런 걸 갖다가 유통이라고 말하기는 힘들겠죠. 그런 걸 유통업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너무 옛날 같은 게 빈약하지 않나. 그래서 경쟁이 됐고, 자연 누가 그 구멍가게를 갖다가 없앤 건 아닙니다. 다른 경쟁업체와 서로 경쟁을 하다가 자기 다른 업체는 아, 상품 구색을 다양하게 갖췄는데 오로지 이 가게에는 막걸리라든가 담배라든가 몇 가지 식료품밖에 없다면은 당연히 소비자들은 다양한 상품을 구색을 갖추고 있는 면세점이라든가 아니면 할인점이라든가 슈퍼마켓이라든가 그런 데로 손님의 발길을 옮길 것입니다. 발길이. 따라서 구멍가게는 누가 인위적으로 구멍가게를 없앤 게 아니고 스스로 경쟁에 의해서 도태가 됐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양가로 이 번에 유통의 사회적 기능 중에 일, 이, 삼, 사는 여러분들의 그 내가 지금 설명드린 내용이기 때문에요. 읽어보시면 충분히 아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유통산업의 경제적 기능이 있는데요. 경제적 기능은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경제적 기능이 뭐냐? 거기에서 매매와 보험 기능, 운송, 보관, 정보통신 기능인데요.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하다고 별표를 칠 수 있다는 부분이 삼 번과 사 번입니다. 양거라 운송과 운송과 보관입니다. 제가 이 내용도 역시 시험에 빈출되는 내용이고 따라서 여러분들께 자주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운송이란 건 뭐냐? 자, 운송이란 것은요. 자, 내가 저녁에 갈치조림을 먹습니다. 그러면 서울시에서 갈치조림을 먹으면 서울 한강에서 갈치를 잡나요? 아니죠. 어디에서? 자, 인천이든지 아니면 부산이든지, 부산이라고 합시다. 부산에서 쭉 어디로? 서울로 가져옵니다. 따라서 부산에서 일단 물론 바다에서 잡습니다. 바다에서 물건 그, 그 갈치 같은 거 잡겠죠. 잡지만 일단은 부산이라는 지역과 서울이라는 소비 지역이 다릅니다. 그러면 부산에서 서울까지 옵니다. 뭘로? 운송. 자, 차로 오든지 열차로 오든지 이런 운송을 하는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운송 기능은 무엇이냐고 하면은 자, 거리, 장소. 장소가 다릅니다. 장소가 이런 다른 장소적 뭘? 불일치, 일치되지 않은 불일치를 어떻게 해줍니까? 해소시켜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운송의 기능은 무엇이냐? 아하, 장소적 불일치의 해소가 원칙적인 가장 중요한 개념이란 걸 아시기 바랍니다. 자, 보관이란 건 무엇이냐? 보관이란 건 다른 게 아닙니다. 보관이란 것은 부산에서 잡았습니다. 아니, 그 바다에서 잡아가지고 부산에서 잡, 있는데, 그러면 바로 잡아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냉동 창고예요. 하루나 이틀 정도 보관합니다. 그러면 만약에 일일날, 일일날 냉동 창고에 보관했는데 서울에서 소비는 언제 되느냐? 약 한 삼, 사일이든지 일주일이든지 그렇게 걸려가지고 최소한도 사 일이든지 오 일 정도 지난 다음에 소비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러한 일일날 잡았던 걸 사, 오 일 동안 소비하는 기간 동안에 어디에서 있느냐면은 바로 이 역할이 보관 기능입니다. 따라서 내가 시간적으로 이거는 갖다가 해소시켜준다 해서 시간적인 불일치를 해소시켜주는 기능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은 여러분들은 당연히 보관 기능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보관 기능이라고만 생각하면은 또 모를 겁니다. 눈만 깜빡깜빡거리고 도대체가 보관 기능, 내가 봤을 때는 창고 기능도 있던데 도대체 왜 보관 기능만 말하나? 보관이나 창고나 어딥니까? 어디서 보관합니까? 창고업입니다. 창고업. 마찬가지.